북한의 연평도 포격 직전에요. 미그기 다섯 대가 서해 오 도 인근에서 초계 비행을 벌였습니다. 남북의 전투기가 공중전을 벌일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된 것입니다. 이성대 기자입니다.
북한의 포격이 시작한 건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. 약 삼십 분 전 평안남도 북창기지에 있던 미그 이십삼 기 다섯 대가 연평도 인근을 초계 비행했습니다. 우리 군의 훈련 상황과 전투준비 태세를 확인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.
포사격이 도발하기 전에 북창기지, 북한 저쪽 북쪽에 있는 북창기지 이륙한 미그 이십삼 기 다섯 대가 초계 비행을 했습니다. 즉 우리 그, 어, 한 대략 한 백 킬로미터 북방에서 초계 비행을 한 다음에 황주 비행장으로 전개해서 현재까지.
일 차 포격이 시작되고 사 분 뒤인 두 시 삼십팔 분 우리 공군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두 대가 비상 출격했습니다. 이 분 뒤 공중훈련 중이던 케이 십오 케이 전투기 네 대가 이 지역으로 급히 머리를 돌렸고 두 시 사십육 분에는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두 대가 추가로 출격했습니다. 우리 공군 전투기 여덟 대와 북한 미그기 다섯 대가 대치하며 공중전 직전까지 갔던 셈입니다. 북한군은 또 연평도 근처 해상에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한 함정을 배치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결국 북한은 우리 군의 대응을 예상하고 공중과 해상에서 전투가 확대되는 걸 대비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. 엠비엔 뉴스 이성대입니다.